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홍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지현입니다.
네, 남미 엘도라도 이름만 같은 예, 엘도라도 오성입니다. 예, 예,
옛날 그 스페인의 아, 대륙 탐험 항, 항모함이 금의 나라를 찾아간다고 엘도라도를 찾았어요.
음, 예, 예, 엘도라도 무슨 막 금맥이 나타나고 막 이런 건데, 예, 근데 진짜 와보니까 저 뒤에 엘도라도 무슨 성, 예, 저기 뭐 물도 저렇게 있고, 뭐 덴마크도 아닌데, 어, 무슨 물의 도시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출발했잖아요. 금, 예, 예. 예. <laughs>
예. 자, 엊그제 부산을 갔다 왔잖아요.
네네.
부산 해양 신도시 포럼을 했잖아요.
포럼. 네.
예. 야, 근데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아이, 감사합니다.
예. 막 거기 오신 분들이 자산가들인데 깜짝 놀라서, 예.
음. 흥분을 좀 하셨죠.
아니, 어떻게 저런 아이디어를, 어?
아, 심지어는 어떤 분이 부산을 살릴 뿐 아니라 나라를 구할 아이디어라고 말씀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런, 그러니까. 아니, 부산이 갑자기 빛나기 시작했어요.
그렇습니다.
그 포럼이 끝나고 이제 부산을 벗어나는데 부산이 갑자기 뭔가 커진 느낌. 예, 그리고 막 뭐가 반짝반짝한 느낌, 그런 걸 느꼈거든요. 그게 어디서 나온 구상입니까, 그게?
여러분들이, 야, 이제 저, 전제가 있습니다.
예.
이재명 정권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음. 이재명 정권은 많이 죽여야지.
이재명 정권은 이 나라를,
예. 정, 전기를 좀 어떻게 정해서 안 돌아가게 해야 되나?
그치, 그치.
예.
그러니까 목적이 뭐냐면 보통 사람들은 이 나라를 북한에 갖다 바치고 중국에 갖다 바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어떤 분들은 북한 수준하고 맞춰야 된다고 자꾸 얘기를 하더라고.
예. 예, 이제 그 목적이 뭐냐면 이재명 정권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아세요?
음. 돈?
돈입니다.
돈을 어떻게?
이들은 자기 식구들한테 재벌도 빼앗고 경제권도 빼앗고 주도권을 빼앗아서 자기들 식구들한테 주는 것이 최후의 목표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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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자기들끼리 먹고 살자고 하는 거네.
그렇습니다. 그들이 봤을 때는 우리가 기득권이었어요.
음. 음, 예전에.
예, 대한민국 역사 광복 후 칠십칠 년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건국, 건국이잖아요.
음.
건국 후 칠십칠 년 동안 모든 부를 우파가 가져갔다고 생각을 해요.
음. 늘 그렇게 피해의식으로 살아왔네.
네, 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음. 그들은 우리를 적으로 규정하고 우리 것을 빼앗아서 이제는 자기들이 가져가겠다는 거예요.
그렇구나. 특히 지역적으로는 또 호남 쪽으로 피해, 피해 지역으로 자꾸 생각을 하고.
네, 네, 네. 근데 네, 네, 네.
어.
그래서 호남도 희생양입니다.
음. 음.
호남을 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음.
좌파의 기득권들, 예, 엘리트들이 가져가겠다는 겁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우리나라의 유수한 음. 최고의 경제 주체가 삼성 아닙니까?
그렇죠.
삼성 무너뜨리고,
삼성 뭐 거의, 거의 막 반은 무너진 것 같아요.
네, 그다음 현대자동차 무너뜨리고, 현대중공업을 비롯한 그 다음에 포스코를 무너뜨리면 어떻게 됩니까?
음, 예. 음. 아니, 거기 사장도 벌써 바뀌었더라고.
예, 벌써 우리나라 부의 삼십 퍼센트가 이동을 합니다.
음, 음.
그럼 그건 누구 주겠다는 거예요?
아니, 이 짧은 기간에. <laughs> 아니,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속으면 안 되는 게 좌파들은 이념으로 사는 놈들이 아니에요.
음,
무조건 빼앗아서 북한 정권처럼 상위 십 퍼센트가 자기들이 차지해서 지금 중국 정권의 가장 문제가 뭐냐, 부패 아닙니까?
음, 네.
공산당 간부들을 집을 찾아보니까 오늘 뉴스가 얼마나 현금 다발을 창고에 많이 쌓아놨는지, 현금 다발에서 뭐가 난다 그래요?
음. 이야, 곰팡이가 핀다.
곰팡이. <laughs>
<laughs> 이야, 음,
그런 인간들이 바로 이 작당들이. 그러면 자유민주주의는 뭘 추구해야 되느냐면 그들이 불법적으로 가져가지 못하도록 우리가 철저하게 공정과 상식과 법치에 의해서 경제를 지켜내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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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지금 뭐 법은 거의 다 무너져 버렸고, 정의도 무너졌고, 뭐가 정답인지 모를 정도로,
무너졌고 그렇습니다. 먼저 그것이 바로 부산의 해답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뭐냐?
예. 음,
첨단 산업을 가지고 음. 새로운 먹거리를 창조해서 파이를 늘리자 이것입니다.
음. 전기, 원전, 이런 것들이 새로 정립되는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수지를 만들자.
예. 그 저수지.
전기의 저수지.
아니, 저수지 그럼 자꾸 그 숨겨놓은, <laughs> 사실은 뭐, 그, 에, 그 지금 개발하는 데가 어디죠, 거기가?
대장동? <laughs> 예, 우리는 이제 그 이동국 회장님이 개발한 데가 소정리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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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소정리에 우리나라 최초의 에스엠알 발전소.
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대장동하고 좀 비교가 좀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세 배죠, 사이즈가.
예.
세 배인데 거기는 음.
음,
불법을 저질렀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고, 어, 제 주택촉진법, 주택개발촉진법은 국민들에게 음.
음. 여긴 정상적으로 가는 거지. 음, 음, 예,
국민 자본이 있으시면 음. 땅을 개발해서 주택과 토지와 산업단지를 만들어 달라는 것이 음.
음,
주택건설촉진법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부산 해상 신도시가, 어, 이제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면서 또 그 개발지가 거의 뭐 백만 평이 되니까, 예,
네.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네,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전기가 부족한 곳이 많아요.
예,
송전선로가 비쌌어.
음,
근데 산업단지 하나 세우면 또 발전소 새로 지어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럴 필요가 없다.
음, 음.
스마트 원전이 있으면. 스마트 원, 예, 스마트 모듈, 예, 원전, 예, 스마트 모듈, 예, 원자력 발전,
에스엠 원전. 예. 원전이 뭐지? 어, 아니, 그러니까 그 영어로.
예, 리, reactor, Reactor, 예.
음, 리액터. 음.
발음이 좀, 예, 예.
Reactor, 경상도식입니다.
예. <laughs> 자, 어쨌든 희망을 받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소정리가 이제 이동욱 회장님이 도시개발을 들어가면 이, 그러니까 스마트 원전 두 기 정도를 발주해 달라는 거죠.
빛을 쏘아 올렸어요. 예. 음, 음,
그럼 우리가 해상에서 만들겠다는 거죠.
예.
만들어서 소정리에다가 수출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엘에이치에 근무한 분처럼 뭘 하나를 들으면 분석하는 게 남다르더라고요.
네. 어우, 대단해요. 뭐 안 왔던가요?
이제 오겠죠? <laughs> 아, 뭔가가 남달라.
<laughs> 예, 그, 예, 금방 이제 제가 그, 그날 차에 타, 타고 가시면서도 본인이 공부 좀 해보겠다 그랬잖아요.
예, 예. 음, 그러니까.
뭘 공부했냐니까 자기는 토, 토지공사만 했는데 토지공사의 토목은 간단하다는 거야.
음, 음,
산을 깎든지 골짜기를 메우면 되는데 도대체 바다에 어떻게 매립하느냐를 <laughs> 연구한 거야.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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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니까.
그런데 그 아시다시피 두바이에 가면 알즈베린가라는 그 두바이, 두바이 그 바다와의 모래섬에 세워진 호텔이 있어요.
예. 음, 음.
칠 성급.
아, 칠성급 있죠.
예. 그것을 연구를 해서 영, 영상을 보내왔더라고.
음. 오, 그래요?
모래섬에 어떻게 육십 층짜리 건물을 짓느냐.
음, 음. 아니, 물에서도 지었는데 뭘.
<laughs> 그래서, 그래서, 예, 예.
지금, 지금 서울에 가면은 그, 그, 뭐, 뭐, 예, 예, 거기 있잖아요.
햇빛 둥둥섬. 음, 예.
예.
그런 것처럼, <clears throat> 에, 버저 와일드인가 하는 그, 그 섬에, 에, 칠 성급 호텔을 지은 그것이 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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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십오 미터짜리 기둥을 박은 거예요. 예, 기둥을 박고 그것을 채우고 그 위에 집을 지으니까 충분히 지을 수 있더라.
그러니까, 예, 예. 음, 음.
음.
이야, 그러니까 벌써 분석력이 남달라요.
그 분석이 때 우리가 천만 평을 이렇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어, 음.
예. 그래서 천만 평을 만들어서 오백,
그러니까 소정리는 백, 백만 평인데 여기는 백, 천만 평이다.
백만 평에 천만 평. 예.
이야.
그, 그렇게 하는 이유는 백오십만 인구가 입주해서 입주를 하되 그냥 저밀도로 하면 안 돼.
음, 음, 음.
고밀도, 어, 사십오 층 이상의 아파트가, 에, 그 미국의 뉴욕의 맨하탄처럼 그렇게 들어오게 하려면, 어, 고밀도로 지어야 되는데 고밀도를 하면 기초가 튼튼해야 되잖아요.
고밀도 해야죠. 예. 음, 음.
그걸 벌써 연구 다 하신 거예요.
당연하죠. 네, 이야.
음. 그러나 집만 들어오면 안 되죠.
음.
산업이 일어나야 된다 했죠. 이 산업을 제가 뭐 한다 그랬어요?
산업을 뭐 한다 그러죠?
예. 부유식, 부유식 원전,
아, 아, 예, 예. 그, 그걸 뭐라, 영어로 뭐라 그러죠? 그걸?
Floating, 예, 예, floating island를 만들어서 스마트 원전을 그 위에 짓고, 그리고 거기서 전기가 이십사 시간 발생을 하면 줄 데가 없어요, 밤에는.
아, floating, floating island. 예, 예. <clears throat> 예. 음. 음. 남네?
남쪽, 그럼 그것을 수소 발전기를 만드는 거예요.
음.
수소를 발전시키는 거예요. 수소는 전기만 있으면 수소 분해를 해가지고 물 분해를 해서 자동으로 수소와 산소가 나옵니다. 그럼 청정산소는 산소도로 탱크에 모으고, 청정수소는 청정수소 탱크에 모으면 만약에 전기가 모자랄 때 어떻게 합니까?
야.
수소를 떼서 발전을 하면 돼요.
야, 전기에 대한 완전 새로운 해석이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자동차를 타잖아요.
예. 예.
자동차를 타면 보통 현대 전기 자동차가 우리나라에 현재 한 삼십 퍼센트가 돼요.
네.
이 삼십 퍼센트의 수명이 평균 칠 년이에요.
음.
효율이 삼십 퍼센트가 내려가서 칠십 퍼센트가 타면, 되면 그때부터는 차 안 탄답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럼 칠십 퍼센트 남은 저장 용량이 있는 배터리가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음. 그러네.
이게 지금 산업재해가 됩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되느냐?
음.
선박에다가 차곡차곡 모아요.
음. 음.
칠십 퍼센트 효율이 남은 배터리를 음.
음.
차곡차곡 모아서 원자력 발전소만큼 배터리를 장착을 딱 해놓으면 남는 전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음.
충전을 하면 돼요.
음. 이야, 그런 아이디어가 또 있네.
예, 그, 그 충전한 걸 어디에 파느냐? 음. 아랍에 파는 거예요. 일 년 동안 쓸 전기를.
아, 아이고야.
그 다음에 전기가 필요한 인천 앞바다에 갖다 놓는 거야.
예. 음.
일 년 동안 쓰라는 거야, 산업단지가.
음.
그 다 쓰잖아요?
네.
그 배를 가지고. <laughs> 그럼 또 충전하는 거예요.
음. 또 충전하는 거야. 이야. 야,
재생에너지가, 이게 재생에너지입니다.
Good idea입니다. Good idea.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저장 에너지 장치를 쓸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예. 대한민국이 그래서 이 등 국가가 된다는 얘기구만.
아이디어가 없었어요.
예, 알겠습니다.
아이디어를 가지고 새로운 땅을 개척하고 음. 새로운 꿈을 찾아서 새로운 영역을 가도록 머리를 안 쓰고, 우리 좌파 아저씨들, 진보 아저씨들은 음. 야, 너네들 이거 많이 벌었으니까 좀 나눠 먹자.
음,
음. 이렇게 하니까 나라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네.
저는 이것을 혁파하고 싶습니다.
좌파 아저씨만 그런 게 아니고 좌파 아줌마도 있어.
<laughs> 자, 이것이 저의 정치관입니다.
<laughs> 음,
저는 이 정치관으로 예, 나라를 한번 변혁시켜 보겠다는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그럼 부산 해상 신도시 플러스 소정리.
예, 소정리.
소정리가 조금 늦어지나? 더, 어느 게 더 빠르죠?
아, 소정리 더 빨리, 소정리에 돈이 생겨야 발전소를, 저게 조선소를 하나 산다 그랬잖아요.
아, 소정리, 아, 소정리 더 빨라지지. 네.
난 조선소를 사고 싶어요.
자, 아, 그래요?
예.
소정리가 참 희망이 없었던 곳인데 희망이 생겼고 빛이 들어왔고 이와 더불어서 해상 신도시가, 어, 부산에 희망이 생겼고,
희망이 생겼습니다. 예, 예. 네. 부산 앞바다에 희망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포럼이 본격화되면서 이제 제가 어디로 가냐면 영광 한빛 원자력 발전소로 갑니다.
예, 영광.
영광, 영광, 영광 한빛
아, 됐네. 어, 됐네. 됐네, 됐네. 예. 예, 예. 영광, 그 구월 팔일인가?
팔 일 구 일, 일박 이 일로 갑니다.
예, 예, 예. 큰일 났네. 유튜브 교육이 그때 있는데.
아이고, 좀 하루 바꾸십시오.
<laughs> 아, 한번 좀 바꿔야 되겠네.
예. 그래서 벌써 여러분이 지금 등록하셨는데 사십 명 이상 못 갑니다.
알겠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한 차라서. 그래서 회비는 오만 원. 오만 원 안에 리조트에서 하룻밤 주무시고, 저녁에는 캠프파이어, 그리고 불고기 파티, 숯불로 바비큐.
뭐, 음, 음, 오만 원 가지고 안 되겠다.
저녁에는 어, 노래방에서 노래 한 곡씩 하시고.
음, 오십만 원 후원자들이 있어야 되겠는데?
아멘.
<laughs> 자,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엘도라도에 오니까 또 여러 가지, 예, 예, 금맥이
희망이 엘도라도가 보이잖아요. 한국의 에도로, 엘도라도는 어디다?
한국의 엘, 부산 해상 신도시다.
엘도라도는 부산 해상 신도시다.
근데 뭐 또 그, 뭐, 뭐예요? 자꾸, 자꾸 까먹네.
네.
지금 백만 평.
스마트, 아, 소정리다.
아, 소정리. 소정리도 제가 볼 때는 음. 보통 곳이 아니에요.
아, 그리고 지왕 이론에 우리 이동국 회장님한테 음.
예.
에, 일억을 투자하시면 지분이 일 퍼센트입니다. 아시죠? 그럼 십억 가져가요.
이야. <laughs> 아니, 아니, 너무 많이 주면 또, 아니, 또 유사수신 그런, 그런 느낌이.
허허, 삼 년 안에. 예, 주식이기 때문에. 아닙니다. 이거는 뭐, 에, 에스피씨 법인이라는 게 그런 거니까.
<laughs> 음, 알겠습니다.
스페셜 법인.
아, 어쨌든 희망이 많이 사라져가는 대한민국의 지금 상황에서 희망을 준 것만으로도 일단 기분이 좋고, 반드시 또 실현이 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다 있고 방법이 있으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희망을 좀 가지시고, 특히 우리를 잘 아는 분들, 아는 분들도 좀 많이 도와주시고, 좀 자산가들이 함께 좀 해줘야 더 빨리 해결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방법이 있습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네네.
어, 기분 좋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예. 자, 오송 엘도라도에서, 예,
여러분과 함께한 케이티엔 방송이었습니다.
예, 김전 대표 함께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